태블릿을 좀 험하게 쓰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이번 시리즈에서는 아웃도어 커버를 구매하셔야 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tech가 즐거운 인테크입니다. 이번에는 S9 울트라의 아웃도어 커버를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에스 팔 시리즈가 있을 때에는 아웃도어 커버가 없었고 비슷한 컨셉으로 있었던 게 이 케이스가 있었어요. 밖에 들고 나갈 때, 그러니까 좀 막 사용할 때, 보호를 하고 싶을 때 사용을 했던 케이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품 케이스가 보통 이 측면 보호를 잘 안 해주는데 이번에 아웃도어 커버도 측면 보호를 해주는 형태로 나왔습니다. 사용기까지 같이 전달을 해드릴게요. 기존의 케이스하고는 좀 다르게 측면부를 봤을 때 모서리 부분을 약간 튀어나오게 만들었어요. 보호력을 좀 더 높인다라는 느낌을 주기도 하면서 고무 느낌보다는 플라스틱 느낌을 조금 더 살린 그런 단단한 느낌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컬러는 한 가지 색상만 있고요. 블랙과 그레이 톤을 좀 섞어서 적절히 좀 배합을 해놨네요. 뒷판에 보면 손잡이처럼 달려있는 구조물이 존재를 하는데요. 들고 다니기에도 편리하고 거치를 할 수 있게끔 거치 용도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보통은 거치를 한다면 펼친 다음에 얘가 이런 식으로 거치가 되게 쓰는 게 일반적일 것 같은데 카메라의 위치를 봤을 때 이런 식의 사용인 것 같습니다. 근데 얘가 그러면 눌리다 보면 힌지가 접힐 수가 있다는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쓰다 보면 힌지가 약해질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얘가 과연 이 무게를 버틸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차라리 위쪽에서 내려와서 반대로 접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많은 각도로 자유자재로 쓸 수 있게 하려고 이런 구조를 택한 것 같아요. 그리고 뒷판을 보시면 직사각형 모양으로 구조물이 위치를 하고 있고 한쪽에는 펜슬을 보관할 수 있는 부분을 넣어놨습니다. 기존의 protective standing cover의 특징을 좀 살펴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힌지가 붙어 있었어요. 유용하게 해줬는데 세로 거치가 안 된다는 좀 불편함이 있었고요. 그리고 펜슬 보관하는 부분이 이런 식으로 약간 튀어나와 있었어요. 흔들림이 심하지는 않았지만 미세하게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이 모양이 저는 개인적으로 필기를 할 때 조금 거슬렸거든요. 이번에 수평을 방해하는 요소를 막기 위해서 그보다 더 높게 이 구조물을 만들어 놨어요. 이제는 수평이 맞아요. 기존에 제가 소개를 해드렸던 케이스에서도 펜슬 부분이 분리가 돼가지고 평평하게 놓을 수가 있는 그런 식으로 만들었는데 이번에 S9 시리즈의 케이스들은 전반적으로 이 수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다 했더라고요. 근데 이 부분은 수평은 맞는데 너무 높이 올라오다 보니까 약간 불편했어요. 그리고 윗면을 보면 들떠 있어요, 살짝. 그래도 정품 케이스인데 위아래가 살짝 들떠 있는 모습이 아쉬운 점으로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위아래를 제외한다면 상당히 만듦새가 좋고 단단해요.
측면으로 던져질 때는 굉장히 신뢰감이 있다. 태블릿을 좀 험하게 쓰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이번 시리즈에서는 아웃도어 커버를 구매하셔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케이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는 저렴하기 때문에 효율적인 소비를 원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아웃도어 커버 추천을 드려볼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이 케이스 에스 팔 울트라 팔 테라하고 호환됩니까? 라고 할 수 있는데 카메라 쪽 몰딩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호환이 안 됩니다. 그래도 궁금해 하실 분들을 위해서 한번 껴봤습니다. 팔 테라 사용자는 사시면 안 됩니다. 무게 한번 보겠습니다. 삼백구십이 점 삼 그램 한번 비교해 볼까요? 사백육십오 점 칠 그램. 가벼워진 거네요. 뒷판의 두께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는 이제 힌지 부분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위아래 모두 두꺼운 판이 하나 더 들어가 있는 셈이었는데 이번 케이스는 힌지 부분을 이렇게 좀 경량화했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안쪽은 이런 식으로 이제 벌집 구조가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경량화를 하는 기술 중에 하나가 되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S9 울트라를 한 달 넘게 사용을 하면서 여러 가지 느꼈던 부분들도 간단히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요즘에 십이 인치대 레노버의 태블릿이 또 나와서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고 있죠. 이십만 원대, 삼십만 원이 채 안 되는 가격에 십이 인치 태블릿을 구매할 수 있다라고 해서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저도 지금 구매를 해놓긴 했어요. 근데 배송이 안 오더라고요. 예를 들어 십이 인치 태블릿을 구매하는 이유가 필기다. 그리고 나는 그 필기를 더 많이 하기 위해서 십사 인치 울트라를 구매했다라고 한다면 상당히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계실 거예요. 저도 이만큼 광활한 느낌을 주는 거는 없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멀티태스킹 용도로 나는 구트라를 사고 싶다 라고 한다면 저는 찬성표를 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냥 영상을 보기 위해서 이 제품을 구매한다라고 하기에는 가격이 너무 높아졌어요. 개인적으로는 이 정도 가격이면 살 수 있는 게 <laughs> 너무 많기 때문에 강추를 드릴 수는 없겠어요. 하지만 갤럭시 태블릿을 가지고 생산성을 좀 내고 싶다, 그런데 그게 뭔가 필기를 동반한 일들이다 라고 한다면 갤럭시 태블릿에서는 상당히 지금 하이 퍼포먼스를 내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하지만 이동이 많은 분들은 글쎄요, 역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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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불편해요. 제가 뭐 출장을 가거나 본가에 갈 때 들고 가보면 얘는 그냥 존재감만으로도 가방이 좀 어려움을 겪어요. 캐리어를 들고 다니고 차량 이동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괜찮겠지만 케이티엑스나 고속버스를 타면서 가방을 이용해야 된다고 하면 어깨에 짐을 지고 간다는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플립 파이브, 폴드 파이브에 대한 사용기도 준비를 하고 있고요. S9 울트라에 대한 자세한 사용기 영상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모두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저희가 영상 만들 때 반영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